<목소리> 울지마 오빠가, 오빠가 있다 짠짠짠짠짠 <laughs> 아래에 나갈, 나갈 길을 다같이 너는 지켜라 <목소리> 나도 온다 하나, 둘, 셋, 나 구린 나노라 하니소식이 오네. 다 같이. 하나, 둘, 셋, 넷. 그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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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기 이사코 오면노가 오래나. 늙으신 부모님을. 네. 늙으신 부모님을. 너를쳐다 같이 사대를 쳐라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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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셋넷 사랑이 빈물 되어 자장마르시자장사랑이 울었다 하네 h 물도 울었다 하네 세월 가면 하 a h 세 n e Sayo Rahul Sayo Rahul Sayo r a h 어 l Sayo r a h u 마지막 하나 둘셋넷 사랑이 오는 날을 다 같이 그 노래 하나 둘셋넷 둘, 바람에 흔들리는 다 같이 갈 때의 수훈전 사랑에야한 것이 사랑의 마음. 해 당, 아, 피, 고, 지, 는, 선 엄, 마, 은, 에. 하나, 둘, 셋, 넷. 철, 새 따라, 찾아 온, 종, 가, 학, 선, 생님 따, 리, 라, 리, 다, 라, 라, 야. 아홉살 섬 색시가 순정을 맞춰 사랑한 그 이름을 정답 사나 서후의 랑 가지를 맞바치 가지를

그 날인 내 순정, 너만 하점 올려주면, 나는 나를. 내마 태우는 소양강 소양 강천여 전부 산짜자잔짱 바다에 를자자 하나 둘셋넷 무란한 차고리가 그 준비에 첫눈 구려 왕검이 하나 둘셋넷 왕검이 집을 짓는 다같이 고개마다 구비만 이 가슴이 터지도록 이 가슴이 터지도록 울었어 소리쳤어 이 가슴이 터지도록 구름도 할아버람가야소 자고 가는 둘, 셋, 넷 분명 <laughs> 구비마다 다 같이 한마른 사연 아, 하나, 둘, 둘 셋, 넷흘러가그 세월을 알겠습니다. 뒤돌아보는 주름진 그 얼굴에 이슬이 맺혀 그렸구나. 다 같이! 주풍영공해 축풍영 홍해. 저 꼬리도 말아주서 누구를 기다리나 난 것이 발세. 어, 들리지 않게 오서 숫자 세울 때만 기다립니다. 잡꾸 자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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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꾸 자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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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가자그 자꾸, 이꾸 자꾸, 어요자 여러분들 진짜 꾸 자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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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내자 들어온다고 말했지 노래. 이는 즐거운 노랫소리 꽃이 피는 봄을 알리네 당신 그러나 당신은 서식도 없고 오늘도 언덕에. 꽃핀 번 여겨 내려 들어온다고 말했지 꽃이 피는 봄을 알리네 <목소리> 고맙습니다